도착합니다. 공격 시작까지
나 올라운더야?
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.
나는 원래 그냥 심하다 일족인데 한조 겐지밖에 할 줄 모르는데. 그냥 비제이야? <laughs> 그래?
오, 사, 삼, 이,
방지 쓸 게 없어.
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상대 이 층 쪽에 있어요. 뒤 리퍼, 뒤 리퍼.
얘네 왜 화물쪽 안 보냐?
상대 자리야 컷.
뒤에 솔저, 뒤에 솔저.
두명 동시 처치.
제가 볼게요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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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마무리할게요.
안에 리퍼, 안에 리퍼.
오케이.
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상대 라인 나왔어요.
어? 이 층 리퍼.
뒤 리퍼, 이 층 리퍼, 이 층 리퍼.
뒤에 리퍼.
자,
망령아 빠짐.
저 화물 계속 밀게요, 그냥.
제, 제, 제가 마무리하고 갈게요.
리퍼 위치 변경했어요. 비행기
리퍼 비행기 비행기
뒤에 있어요, 뒤에 있어요.
위쪽인 것 같은데.
비행기 위에 리퍼.
비행기 리퍼.
이거 어디 갔어?
앞에 호그.
무시하고 갈게요. 뒤에 리퍼 있어요. 조심해요.
뒤 리퍼.
잡았어요.
화물만 밀자, 끝나긴. 저 궁 온이에요.
뭐야, 뭐하냐, 얘?
솔저 이 층 간 것 같아요.
칠십육 점 리퍼였는데? 소름.
상대 라인 노궁. 상대 궁 싹 다 빠졌어요.
와, 망치맨.
아, 리퍼가 이 층에 있었구나.
겐지 아르트.
치킨님이, 치킨님이 먼저 공 쓰실래요?
아, 네, 상황 봐서.
이거 쓰고 바로 들어가죠. 아, 방 안에 리퍼.
아, 궁 맞췄네. 아이고. 아, 죄송해요. 궁을 잘못 썼어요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우리 하나 더 있어요?
네, 저 자리 한 명.
네네. 괜찮아요.
왼쪽 파라. 파라 뒤치기 조심해요.
방벽 깨고 가죠.
이 층. 옆에 리퍼, 옆에 리퍼.
우리 솔저 봐야 돼요.
이 층 솔저, 이 층 솔저.
아. 이거 제가 그냥 윈스턴에서 이 층, 이 층 먹어드릴게요.
아, 다 죽었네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 화물을 이대로 놔둘 수는 없죠.
그, 리퍼님 궁 있으세요?
어, 들어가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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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죠. 궁 쓰고 들어가죠. 파라 죽었어요.
솔저 이 층, 이 층 가요, 솔저.
제가 이 층 먹어드릴게요. 리퍼 뒤궁.
리퍼 개피, 망령아 빠졌어요. 리퍼 컷, 리퍼 컷.
아, 얘가 먹었네.
트레이서, 트레이서.
걔 히오스탄 없어요. 트레이서 되돌 빠졌어요. 아, 죽, 죽이셨구나.
트레이서 컷.
나이스.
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제 옆에 정렬하세요.
라인 제가 볼게요.
나이스. 뒤 리퍼, 리퍼, 리퍼 뒤치기. 망령아 빠졌어요.
바스티온 왼쪽. 아, 오른쪽 바스티온. 나이스.
나이스.
일 라운드 종료.
오늘 연습할 것 같은데.
점수
정령이 지금 사인해주고 있대요.
영. 공수 변경.
저기, 어, 우리 어디서부터 막을 거예요?
<laughs> 이거 상대방 위도우 나오면 겐지로 바꿔드릴게요.
네.
한 분, 자리아분 한 분 윈스턴으로 바꿔주세요. 위도우 있으면.
그 좀비마이님 윈스턴 할 줄 아세요?
잘 하지는 못하는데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, 저 잘 못해서. 자, 그럼 제가 바꾸는 걸로 할게요. 동기에도 보고.
아직은 안 보이네요.
이 층, 이 층 겐지. 방벽부터 깨져.
오른쪽 파라.
오른쪽에 파라.
파라 리퍼.
파라 리퍼.
겐지도 왔어요. 겐, 리퍼 다운. 겐지 저거 밟음.
저 개피예요.
오케이. 파라밖에 안 남았어요.
오른쪽
이거 빼죠? 화물 밀렸어요.
파라 컷.
뒤에 많아요. 로드 컷. 저 라인 자르러 가죠, 앞으로.
겐지 이 층.
이속, 이속, 이속.
겐지 이 층이요.
라인 컷.
리퍼 이 층, 리퍼 이 층. 리퍼 망령 빠졌어요. 리퍼 개피. 이 층 겐지 리퍼.
파라 짤.
나이스. 리퍼, 리퍼. 이 층에 딜러들.
이거, 이거 이 층 줘도 돼요, 우리. 좀 더 뒤에서 막으면 좋아요.
이 층에 호, 호그도 올라왔어요. 저 내려갈게요, 그냥.
좀 더 뒤로, 좀 더 뒤로. 오케이.
이 층 리,
그 뒤에 이 층 먹죠, 우리 딜러분들.
제가, 제가 서버실 볼게요. 이거 화물 쪽 봐주셔야 돼요, 딜러분들.
아니, 무슨 궁을.
화물 쪽 봐야 돼요, 화물 쪽.
저 궁 온이에요. 상대 라인 노궁.
아, 나이스 맥크리님. 아, 맥크리님 잘한다. 이거 자리야 궁 써서 요번 한 턴 막죠?
네.
이거 리퍼님 제가 서버실 볼게요, 딜러분들. 중앙 좀 봐주세요.
왼쪽에 라인 들어갔어요. 파라 컷. 아이고, 뭐야.
이거 궁 박아주셔야 돼요.
저 죽었어요.
아, 벌써 죽으셨구나. 오케이.
상대 한조 나왔어요.
아, 라인한테 그게 걸리네.
요번 거 줘야 되겠다.
뒤에서 막죠.
넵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이거 살 분들 다 살아야 돼요.
앞으로 나오시지.
아이고. 뭉치죠? 겐지 반사 빠짐. 우주선 리퍼 겐지. 아. 삼 층 우주선 위에 리퍼 다 내려왔어요.
뻥이 잘리셨어요. 계속 뛰어야 되나?
아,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.
여기서 잘 막아보죠.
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나가면 안 돼요. 그 자리에 알아서.
올라와요, 올라와요.
요번에 궁 한번 써서 막죠? 오는 거. 리퍼 겐지 들어왔어요. 풀기빵. 겐지 반사 빠지고. 이거 들어가죠, 들어가죠. 지금 가야 되는데? 저기 잘 모여있는데? 나이스.
아, 궁
목표를 포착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궁 많이 뺐어요, 궁 많이 뺐어요.
이긴 싸움, 이긴 싸움. 안에 풀기빵.
리퍼, 리퍼, 리퍼.
리퍼, 망령아 빠짐. 나이스.
나이스.
빼죠?
겐지 잡죠, 저거?
그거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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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아, 아쉽다.
아이고. 빼야 돼요. 라인 딸피, 컷.
라인 컷.
겐지, 겐지 이 층 갈 수도 있어요, 솔저님. 겐지 반피. 겐지 딸피. 겐지 올라가요. 겐지 봐드릴게요. 리퍼도 가요.
이 층 겐지.
리퍼 망령아 빠졌어요. 방벽부터, 솔저님.
저 죽었어요. 상대 루시우 노궁.
오케이, 확인.
상대 한조 노궁.
목표를 포착했다.
나이스.
잘 막았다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
상대 라인 혼자예요, 지금. 상대 라인 혼자 와요, 지금.
네, 가지 마요, 가지 마요, 가지 마요. 잘리면 안 돼요.
징표를 남겼다.
아이고, 죽으신 것 같.
리퍼 반피. 겐지 반사 빠지고. 저 중앙 봐줘야 돼요. 로드호그 쪽.
지금 겐지 개,
리퍼 짤.
기만전수.
겐지 잘랐어요.
Nice. Back, back, back.
나이스.
전원 처치.
상대 파라 나왔어요.
늑대의 눈으로 봐라.
확인. 파라, 파라 삼 층. 오른쪽 삼 층 뒤돌아요, 파라. 돌았어요. 우리 계단 쪽.
파라 뒤충 조심. 상대 망치. 아이고, 방벽. 뛰어들일라네.
비빌 거 뽑아야 돼요.
방미가 빠졌어요.
화물.
나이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위에 파라.
오른쪽 파라, 오른쪽 삼 층 파라. 파라 따야 돼요. 파라 반피야. 호구 그래 빠짐. 방벽부터 부셔야 돼요, 우리. 라인 짤. 앞으로 가죠, 앞으로 가죠. 궁 있으면 써주세요.
라인 죽였어요, 라인 죽였어요. 궁 오 퍼 남았어요. 솔저, 솔저, 왼쪽.
솔저 짤.
나이스. 리퍼, 리퍼.
뒤에 리퍼, 뒤에 리퍼. 삼 층으로 가요.
리퍼 잡아야 돼. 리퍼 컷.
나이스. 자리아님들 궁 몇 퍼예요?
저 쳤어요.
좀비님은요? 오케이, 오케이.
팔십오 퍼.
그러면은 치킨님이 요번에 바로 써주세요. 애들 들어올 것 같으면.
네.
우리는 딜러님들은 방벽부터. 방벽부터 부셔야 돼요. 한조. 방벽 깨지면 바로 써주세요, 궁.
상대 그 망치랑 막공 썼어요, 그냥.
잡았어요.
들어와요, 사람들.
Go, 앞으로 go. 다 따요, 다 따요.
루슈 컷.
화물 쪽 리퍼.
아이고.
다시 달려볼까.
남은 시간 육십 초.
아, 큰일 났네. 비빌 거 뽑아야 돼요. 아, 나이스!
아, 이거
할만해요, 할만해요.
방향 빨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이고.
아, 좀 아쉽다.
아이고, 아깝다.
아, 아깝다.
잘 막았는데, 아쉽다.
와, 이십 초 남았는데.
점수 사 대 사.
제발 동전.
승자 결정전.
나이스.
나이스.
좋았다. 두 분 그냥 붙어 계시면 되는데.
네, 화물에 붙을, 네, 화물에 비빌 거라 서로.
네, 화물에 붙어 있을게요.
네.
네. 아, 앞에 가시는 분 쉴드만 드릴게요.
그냥 저 빼고 다 화물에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아,
어, 얘 뒤에서 막는다. 아, 이 층이네요.
이 층 봐드림. 이게 왜 죽어? 이 층, 이 층 리퍼.
풀솔저.
뒤에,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솔저.
망령아 빠졌어요. 리퍼 잡고 가죠.
망령 빠졌어요, 망령 빠졌어요. 호그 이 층. 저 개피예요.
그래 빠졌어요.
리퍼 개피, 리퍼 개피, 건물 안쪽 리퍼 개피.
동시 처치.
리퍼 개피.
솔저 하나 짤.
자리야 컷, 나이스.
수고하셨어요.
나이스.
수고하셨어요. 아, 이거 버스 탔네.
최고의 플레이.
팀 잘 만났다. 동전 같은 게임도 있었고. 아, 엄청 잘하셨네.
탁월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 오늘 연습 있을 것 같은데? 단톡에 한 번 더 물어볼게요. 오늘 연습 있어요? 어! 점수 개꿀.